아침에 눈을 뜨는 게 두려우신가요? 몸은 물 먹은 솜처럼 무겁고 머리는 안개 낀 듯 멍합니다. 거울 속 내 모습은 점점 낯설어지고 뱃살은 마치 튜브처럼 허리를 감싸고 있죠. 병원에서 들었던 대사증후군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돕니다. 혈압은 높고 혈당은 경계선에 있으며 콜레스테롤 수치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살을 빼야 한다고 말하지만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굶어도 보고 유행하는 다이어트도 해봤지만 결국 요요현상과 패배감만 남았으니까요. 누구는 고기를 먹지 말라고 하고 누구는 탄수화물을 끊으라고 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는 길을 잃었습니다. 내가 먹는 한 끼가 나를 살리는 약이 될지 서서히 죽이는 독이 될지 알지 못한 채 말이죠. 하지만 만약 복잡한 계산 없이 직관적이면서도 강력한 치유의 식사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약에 의존하지 않고 음식만으로 내 몸의 세포 하나하나를 다시 깨울 수 있다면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바로 그 기적 같은 변화에 대한 것입니다. 기능의학의 권위자 마크 하이먼 박사가 제안하는 피건 다이어트입니다. 이름이 생소하신가요? 피건은 구석기 식단을 뜻하는 팰리오와 채식주의를 뜻하는 비건을 합친 말입니다. 언뜻 보면 정반대인 두 식단의 장점만을 모아 대사증후군으로 고통받는 현대인에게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하이먼 박사는 말합니다. 음식은 단순한 칼로리가 아닙니다. 음식은 정보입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한 입은 우리 몸의 유전자와 호르몬에게 보내는 메시지와 같습니다. 지금 당신이 먹는 그 빵 한 조각이 뱃살을 늘리라는 명령을 내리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대사증후군의 핵심에는 인슐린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을 먹을 때마다 인슐린이 폭발적으로 분비됩니다. 이것은 우리 몸에 지방을 저장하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아무리 운동을 해도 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염증입니다. 가공식품과 나쁜 기름은 우리 몸속에 보이지 않는 불을 지릅니다. 이 만성염증이 혈관을 병들게 하고 심장을 위협하며 뇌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당신이 느끼는 피로감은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구조 요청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설탕, 전분, 가공식품을 먹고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몸을 보호해줄 진짜 음식, 즉 식물성 영양소와 좋은 지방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불균형이 바로 대사증후군의 정체입니다. 자, 이제 문제를 알았으니 해결책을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피건 다이어트는 복잡한 칼로리 계산이나 배고픔을 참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음식의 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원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식물성 식품을 많이 드세요.
접시의 칠십오 퍼센트를 채소와 과일로 채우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색깔입니다. 짙은 녹색, 빨간색, 노란색, 보라색. 이 색깔들이 바로 당신의 몸을 치유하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하지만 모든 식물이 같은 것은 아닙니다. 감자나 옥수수처럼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전분질 채소는 피해야 합니다. 대신 브로콜리, 시금치, 아스파라거스처럼 혈당 부하가 낮은 채소를 마음껏 드세요. 이것들은 인슐린 수치를 안정시키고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그럼 고기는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피건 다이어트에서 고기는 메인 요리가 아닌 양념, 즉 사이드 디시입니다. 스테이크가 접시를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채소 요리에 풍미를 더해주는 역할로 섭취량을 줄이세요. 양보다 중요한 것은 고기의 질입니다. 공장식 사육으로 길러진 가축은 옥수수 사료와 항생제로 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고기를 먹으면 우리 몸에도 염증이 생깁니다. 가능하다면 목초를 먹고 자란 소, 자연산 생선을 선택하세요. 당신이 먹는 동물이 무엇을 먹었는지가 곧 당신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지방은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지방은 대사증후군을 치료하는 열쇠입니다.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 이들은 뇌를 건강하게 하고 염증을 잡으며 포만감을 주어 식탐을 억제합니다. 하지만 식물성 기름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콩기름, 옥수수유, 카놀라유 같은 정제된 식물성 기름은 피하세요. 이들은 가공 과정에서 변질되기 쉽고 우리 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피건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금기사항, 바로 설탕입니다. 설탕은 합법적인 마약과 같습니다. 뇌의 보상 중추를 자극해 더 많은 설탕을 원하게 만들고 인슐린을 미친 듯이 춤추게 하죠. 가끔 먹는 간식이 아닙니다. 설탕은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독소로 인식해야 합니다. 우유는 완전 식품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대사증후군이 있다면 다시 생각해봐야 합니다. 현대 유제품은 소화불량, 알레르기, 그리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피건 다이어트에서는 유제품 섭취를 제한하거나 양이나 염소 젖으로 대체할 것을 권합니다. 밀가루 속 글루텐 역시 장 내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빵, 파스타, 과자, 우리가 사랑하는 이 음식들이 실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공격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딱 이 주만 밀가루를 끊어보세요. 몸이 가벼워지는 걸 즉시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뭘 먹으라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각종 베리와 견과류를 넣은 스무디를 드세요. 점심에는 거대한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듬뿍 뿌리고 삶은 달걀이나 연어를 곁들이세요. 저녁에는 찐 채소와 약간의 고기를 드시면 됩니다. 배가 고플 땐 어떻게 하냐고요? 과자 대신 아몬드 한 줌, 호두 반 컵, 혹은 다크 초콜릿 한 조각을 드세요. 진짜 음식으로 하는 간식은 혈당 스파이크 없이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이렇게 식단을 바꾸면 우리 몸은 스스로 해독을 시작합니다. 간에 쌓여있던 지방이 빠지고 혈관 속의 염증 물질이 사라집니다. 몸이 가벼워지는 것은 물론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돌아옵니다. 물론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회식도 있고 달콤한 유혹도 많으니까요. 하지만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을 기억하세요. 대부분의 식사를 건강하게 유지한다면 가끔의 일탈은 우리 몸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이먼 박사는 요리가 최고의 생존 기술이라고 말합니다. 내 손으로 직접 재료를 고르고 요리하는 과정 자체가 치유의 시작입니다. 화려할 필요 없습니다. 신선한 재료를 굽거나 찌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한 식사가 됩니다. 상상해보세요. 삼 개월 후 당신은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혈압약과 당뇨약을 줄이거나 끊게 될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 피곤하지 않고 활력이 넘치는 삶. 이것은 꿈이 아니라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오늘 당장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끼니부터 밥의 양을 반으로 줄이고 그 자리를 채소로 채워보세요. 마트에 가서 가공식품 코너 대신 신선식품 코너를 돌아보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기적을 만듭니다. 당신의 몸은 회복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올바른 정보, 즉 진짜 음식뿐입니다. 오늘부터 피건 다이어트로 당신의 몸을 사랑해주세요. 건강한 삶은 당신의 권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구체적인 치료 계획 변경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 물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깨끗한 물은 최고의 해독제입니다. 하루 이 리터, 지금 바로 한 잔 드시는 건 어떨까요? 채소를 고를 땐 벌레 먹은 자국이 있는 게 오히려 더 건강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농약을 덜 썼다는 증거니까요. 너무 예쁜 모양만 고집하지 마세요. 외식할 때는 소스를 따로 달라고 부탁하세요. 샐러드 드레싱이나 스테이크 소스에 숨겨진 설탕이 생각보다 엄청나거든요. 찍어 드시는 습관이 여러분을 지킵니다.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착각해 설탕을 찾게 됩니다. 충분한 수면도 훌륭한 다이어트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뱃살의 주범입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식단만큼 중요합니다. 혼자 하기 힘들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세요. 건강한 식단을 함께할 친구가 있다면 성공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식품 뒷면의 성분표를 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모르는 단어가 다섯 개 이상 있다면 그것은 음식이 아니라 화학물질 덩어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침을 건너뛰고 점심에 폭식하시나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아침 식사는 하루 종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줍니다. 커피나 녹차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시럽이나 휘핑크림은 빼세요. 순수한 커피와 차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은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식사 시간은 최소 이십 분을 지켜주세요. 뇌가 배부르다는 신호를 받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먹는 것만으로도 소화가 잘 되고 과식을 막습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들기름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샐러드나 나물 무침에 활용해보세요. 한국적인 피건 다이어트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발효식품인 김치는 장 건강에 최고입니다. 단, 너무 짜거나 달지 않게 만든 김치를 드세요. 유산균이 당신의 장을 지켜줄 겁니다. 과일은 주스가 아닌 통째로 드세요. 주스로 마시면 섬유질은 사라지고 설탕물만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껍질째 씹어먹는 과일이 진짜입니다. 술은 간에게 큰 부담을 줍니다. 지방간이 있다면 술은 잠시 멈추셔야 합니다. 꼭 마셔야 한다면 레드와인 한 잔 정도로 제한하세요. 식단이 팔십이라면 운동은 이십입니다. 근육은 혈당을 저장하는 창고 역할을 합니다. 허벅지 근육을 키우면 당뇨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는 이벤트가 아니라 생활입니다. 평생 할 수 없는 방법이라면 시작도 하지 마세요. 피건 다이어트는 평생 즐길 수 있는 맛있는 식사법입니다. 음식을 먹고 난 후 내 몸의 반응을 살피세요. 속이 더부룩한가요? 아니면 에너지가 솟나요? 내 몸은 항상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맛은 있지만 아질산나트륨 같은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공육은 최대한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은 좋지만 수은 오염이 걱정되시죠? 참치 같은 대형 어류보다는 정어리, 고등어, 멸치 같은 소형 어류를 선택하세요. 안전하고 영양가도 높습니다. 콩은 훌륭한 단백질원이지만 유전자 변형 콩은 피해야 합니다. 유기농 콩이나 두부, 템페를 선택해 드세요.
강황, 후추, 계피, 마늘. 이 향신료들은 단순한 맛내기용이 아닙니다. 강력한 항염증제이자 신진대사 촉진제입니다. 아낌없이 뿌려 드세요. 우울해서 먹고 화나서 먹는 습관을 끊어야 합니다. 음식은 감정을 위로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마음이 힘들 땐 산책이나 대화로 풀어보세요. 피건 다이어트는 나뿐만 아니라 지구도 살립니다. 지속 가능한 농법으로 기른 식재료를 선택하는 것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변화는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은 이미 건강해지기로 결심한 것이니까요. 스스로를 믿으세요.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한번 과식했다고 모든 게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다음 끼니부터 다시 건강하게 드시면 됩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식은 당신을 구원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오늘 당신이 선택한 음식이 내일의 당신을 만듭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에너지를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